네, 관련 내용 취재 기자와 한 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정우 기자. 자, 앞서도 봤지만 오늘 국회에서 좀 이례적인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원내대표 선거를 준비 중인 의원에게 당대표가 직접 찾아가서 지방선거 출마를 요청을 했다. 이 상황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네, 사실 오늘은 김태흠 의원이 원내대표 출마 선언을 하기로 예정돼 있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와 김기현 원내대표가 최고위원회의가 끝난 뒤 바로 김태흠 의원 방을 찾아가 충남지사 출마를 권유한 겁니다. 오랫동안 원내대표 출마를 준비해온 김 의원 입장에서는 예정에 없던 깜짝 방문인 셈인데요.
예.
이준석 대표가 김 의원을 보자마자 새 정부의 성공을 위해 어떻게든 이겨야 되는 선거라면서 충남지사 선거 출마를 공개적으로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김 의원은 곧바로 지난 1년 동안 준비했다면서 원내대표로 일해보고 싶다는 입장을 거듭 피력했는데요. 동행했던 김기현 원내대표까지 나서서 선당 후사 정신을 내세우며 역할을 요청하자 김 의원은 주변과 상의한 뒤 내일까지 결론을 내겠다고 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 지도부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출마를 요청한 만큼 아무래도 김 의원이 충남지사 선거로 선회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요. 사실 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현역 의원이 줄면 새 정부 출범 뒤에 그 여소야대 상황이 더 심각해지기 때문에 현역 의원 출마를 단속을 해왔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당 지도부가 나서서 출마를 종용한 배경 뭘까요?
네, 김태흠 의원을 만나고 나온 이준석 대표에게 바로 그 질문이 나왔습니다. 앞서 공관위에서 현역 의원 출마에 감점을 주겠다고 엄포를 놨는데 당 지도부가 나서서 이렇게 출마를 권유한 건 모순이 아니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이 대표는 이게 개인의 판단이 아니기 때문에 모순이 아니라며 당 안팎에서 공감대가 있었다는 점을 강조했고요. 또 현역 출마 시 5% 감점에 대해서도 김 의원이 지역에서 신망이 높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이례적으로 당 지도부가 나선 데에 대해서 여러 갈래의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우선 윤석열 당선인이 충청의 아들을 내세워 당선됐고 이번에 충남에서 지지율이 높았던 만큼 이 기세를 몰아 충남지사를 탈환하겠다는 전략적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네.
충남지사는 2009년 고 이완구 지사가 퇴임한 이래 민주당이 자리를 쭉 이어왔습니다. 또 하나는 원내대표 선거인데요. 김 의원이 지난해 원내대표 선거에서 김기현 의원에 이어 2위를 하며 이변을 일으켰었거든요.
예.
당시 권성동 의원은 3위로 결선 투표에도 오르지 못했는데요. 당 지도부 요청에 따라서 김 의원이 출마를 접을 경우에 이른바 윤핵관으로 떠오른 권 의원이 경선 없이 추대 형식으로 원내대표 자리에 무혈 입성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
자, 그럼 이번에는 대전시장 얘기도 좀 해보죠. 지금 대전시장 선거 판세도 좀 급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공관위가 같은 지역에서 3번 낙선할 경우에는 이 공천에서 배제한다라는 방침을 정하면서 박성효 전 시장이 반발을 하고 있는데 오늘 박 전 시장이 그 중앙당 항의 방문한 것 바로 이것 때문이겠죠?
네, 박성효 전 시장이 국민의힘 최고위원 회의장을 방문해서 이 험지에서 당을 지켜온 당원을 배신하는 행위라며 위헌 소지가 있는 공천 기준을 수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박 전 시장은 지금까지 출마 선언을 한 광역단체장 가운데 이 기준이 적용되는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면서 표적 배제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당내에서도 이 기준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정미경 최고위원과 윤상현 의원 등이 탄핵 직후 2018년 지방선거에서 선당후사를 내세워 출마를 권하면서 마지못해 독배를 마신 후보가 적지 않았다며 어려울 때 당의 요청을 외면했던 인물은 공천 자격을 얻고 당의 요청에 응답한 인물은 공천에 배제되는 현실이 공정하냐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예. 그 앞서서 국민의힘 공관위가 그 현역 의원 출마 시에는 10% 그리고 탈당 뒤에 출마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는 15%에서 총 25%의 감점을 주기로 했다가 이 두 가지 기준이 모두 적용되는 홍준표 의원이 반발을 해서 이게 다시 비율이 낮춰졌잖아요. 수정이 됐는데 이번에도 수정될 가능성 어떻습니까?
문제는 시간입니다. 국민의힘이 당장 오늘부터 경선 후보자 접수를 시작했거든요. 수요일까지 신청을 받은 뒤에 이달 중순 바로 경선에 돌입합니다. 일단 시간이 촉박하고 이미 발표한 공관위 기준을 바꾸면 또 다른 반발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최고위원 회의에서도 이 문제가 논의됐지만 특별히 진전된 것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 안팎에서는 예외 규정으로 험지의 경우 전략공천을 하는 등 여러 경우의 수를 얘기하고 있지만 이 또한 결과를 예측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박 전 시장은 이대로 공천 기준이 적용되면 법원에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고 최악의 경우 무소속 출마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을 시사하고 있어서 대전시장 판세를 좌우할 큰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듣죠. 이 기자 수고했습니다.